아들 천천히 도로 돌아봐요 한번. 엑스맥스 운전 잘하고 있어요. 야, 원창이 운전 잘하네. 자, 멀리 한번 갔다 와보세요. 멀리. 자, 멀리 갔다 와보세요. 그렇지. 커브도 잘 틀고요. 브레이크. 그렇죠. 다시 해보세요. 한 바퀴 크게 서로 돌아보세요. 잘하네요. 오, 브레이크. 자, 세게 한번 쭉 당겨 보세요. 쭉 브레이크! 브레이크! 옳지. 너무 당겼어요. 너무 당겼어요. 너무 당겼어요. 안 돼요. 안 돼요. 브레이크.